안녕하세요. 여기는 충북 영동군 양강면 호탄리로 왔습니다. 호탄리는 보시다시피 물 건너 외지인들이 별장처럼 지어서 잘 지어놓고 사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부동산 땅값이 매우 비쌉니다. 지금 물 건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비싸 보이죠? 주변 시세가 40만원이 가는 지역 동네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보탬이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땅은 정남향으로 해서 금강을 바라보고 있는 작은 동산 정상에 있는 토지입니다. 호탄리에서 가장 뛰어난 곳입니다. 그곳에서 보시면 경관도 아주 좋고 또한 골짜기에 조선 소나무 밭이 야산 꼭대기에 있어서 좋아요. 토지가 마을 근교하고 적당히 떨어져 있고 매우 좋습니다. 그 부분은 여기서 영상으로 제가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하얀 미루나무가 있고 앞에 컨테이너 박스 있는 그 골짜기 아닙니다. 그 골짜기 안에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본땅 위주로 영상을 보시는 곳이 갈기산입니다. 갈기산은 등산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줄 압니다. 이쪽 부분에 금강을 끼고 이렇게 갈기산이 정면 남향으로 펼쳐집니다. 그리고 남쪽 방향으로 봐서 호탄리 마을 한 10가구 사는 작은 마을이 있고 외지인들이 주택을 예쁘게 강가 쪽으로 잘 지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이 땅은 전부 진흥구역입니다. 진흥구역인데도 가격이 거의 25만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집을 지을 수 있고 또 보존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이쪽에서는 평당 지금 40만원인데 토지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나온 매물은 아주 정말 좋은 매물입니다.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토지를 사서 내가 좋은 주택을 짓는다는 꿈이 있거나 아니면 농막을 지우고 싶다거나 그런 꿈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위치에 이런 자리는 정말 거의 찾기 힘듭니다. 그러면 제가 토지 위주로 가까이 왔습니다. 산 밑에인데 야산입니다. 지금 앞으로 제가 당겨봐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정면 야산입니다. 야산에 하얗게 미루나무 있는 부분이 토지인데 양쪽으로 조선 소나무가 이렇게 꽉 배겨져 있습니다. 야산에 조선 소나무가 꽉 배겨 있는데 이 조선 소나무 사이에 가운데 한 600평가량의 토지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쪽에 개발해서 집을 지으려고 단지를 만들려고 했다가 또 어떠한 사연으로 인해서 안 했다고 합니다. 한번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하얀 미루나무 쪽에 600평 정도 되는 토지가 양쪽으로 조선 소나무 숲이 있어서 그 숲에서도 지낼 수 있고 또 숲을 지나서 오솔길처럼 다닐 수도 있습니다. 뒤에로는 천태산이 또 보이고 앞 정면으로는 갈기산이 펼쳐지고 짜자잔! 또 여기에 가까이에서는 금강이 펼쳐집니다. 금강까지 현지 땅에서는 한 차편으로는 3분 거리 이 정도의 금강이 있습니다. 금강에서 여러분들이 다슬기 체험이나 낚시나 또 이런 거 즐기시는 분들은 아주 좋을 겁니다. 이쪽에 여름만 되면 사람들이 와서 다슬기도 잡고 또 물놀이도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금산까지 한 15분 거리인데 금산에 가면 유명한 여울목 카페가 있어서 그때 주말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현재 이쪽 땅 주변은 천태산이 현 땅에서 5분 거리, 그리고 송우리 관광지가 또 5분 거리에 금강을 끼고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본 땅으로 가서 자세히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땅 와가지고 땅 오른쪽 부분으로 작은 동산 조선 소나무 숲을 제가 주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현지 땅 오른편으로 왔습니다. 아까 처음 영상 보셨겠지만 작은 동산으로 해서 소나무 숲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산책도 하기도 아주 좋고 데이트 코스로도 정말 괜찮습니다. 이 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땅을 찾는 분이 있다면 쉽게 나오지 않은 땅입니다. 조금만 봐도 정말 좋아 보이지 않나요? 우선 작은 동산의 정상에 올라붙어 있고, 그리고 왼쪽 오른쪽이 조선 소나무 숲이 이렇게 예쁘게 잘 갖춰져 있어서 정말 괜찮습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앞뒤로 풍경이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럼 현지 땅으로 이제 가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지 땅에서 보시면 천태산이 이렇게 보입니다. 산 정상입니다. 지금 제가 온 곳이 약 600평 되는데 끝부분에 왔습니다. 그래서 동산의 소나무 숲을 걸쳐서 가장 끝부분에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이 토지를 지금 보여드립니다. 보시다시피 오른쪽으로 오시다 보면 이렇게 소나무 숲입니다. 오솔길도 있어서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 또 정남향으로 이렇게 보면 갈기산이 이쁘게 펼쳐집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산 벚꽃나무가 피고 꽃이 핀다면 산이 하얗게 아주 아름답게 보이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영상 쪽에서는 잘 보이지 않겠지만 갈기산 바로 밑에 금강 물줄기가 흐르는 곳이 여기서 아름답게 잘 보입니다. 그럼 한번 당겨서 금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앞에 갈기산 바로 밑에 금강이 흐르는 것을 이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600평 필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정면으로 보시는 부분이 600평입니다. 두 사람이 반을 나눠 두 단으로 해서 장비로 예쁘게 손을 보신다면 그것도 정말 괜찮습니다.
또 왼쪽으로는 이 벚꽃나무가 잘 피어 있어서 좀 있으면 이제 벚꽃이 활짝 피어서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지만 이곳은 금산이 15분, 무주가 15분, 영동읍이 15분, 이원 쪽으로 빠지는 코스도 있고 천태산, 갈기산, 백화산, 이 학산면 봉소리로 따진다면 이 산맥들이 아주 가장 아름다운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리고 이곳 마을에는 예전부터 땅이 진흥지역으로 있어가지고 농사 위에 필요 없는 땅뿐이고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 아주 아주 적습니다. 그리고 금강 옆입니다. 보니까 땅 가격이 정말 아주 높아요. 그래서 이쪽 주변 시세는 평당 거의 40만원, 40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자세하게 주인장한테 가격 조정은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매물이 정말 아주 아주 귀한 매물이라서 그냥 접수만 받았습니다. 매매하고자 하는 금액이 35만원인데 35만원도 제가 더 이상 얘기도 안 했습니다. 워낙 귀한 매물이고 또 이 가격대가 40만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 조정은 조금 되지 않겠나, 제 생각으로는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다른 땅 같은 경우에는 감정 의뢰해서 전부 다 감면가로 해서 시세를 다 했는데 이쪽 땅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알겠지만 동네에 40만원에 거래되는 지역이라서 더 이상 말을 안 했습니다. 무튼 여러분들이 원하신다고 하고 여러분들이 계획 가지고 계신다고 하시면 제가 가격은 그래도 조금 조절되지 않나 생각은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의 결정만 내리시면 제가 최대한 가격을 절충해서 여러분들에게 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땅에 심어져 있는 나무가 이팝나무와 벚꽃나무 그리고 주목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이 땅을 포크레인으로 잘 작업하셔가지고 조경을 하신다면 정말 아주 괜찮을 것으로 봅니다. 원래 이곳에 땅이 별장식으로 농가주택이 총 8세대가 이쪽으로 앉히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근데 처음과 얘기했듯이 사정상 어떤 일이 잘 안 돼서 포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주변을 살펴보시고 또 땅을 매입하시려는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귀한 땅은 거의 찾기가 힘들 것입니다. 작은 동산의 정상에 있고 조선 소나무 밭이 아주 잘 형성이 되고 숲길도 다닐 수 있고 또 금강을 마주보면서 갈기산 전경이 아름다운 것을 땅을 찾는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 곳을 많이 다니면서 땅은 이보다 더 좋을 건 없다 생각하고 항상 그랬는데 다니다 보면 간혹 저 역시 감탄하는 곳이 있습니다. 땅을 보고 진짜 이 땅 좋다, 이 땅 한번 남은 여생을 지내고 싶다 하는 땅들이 간혹, 정말 간혹 나옵니다. 그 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땅입니다. 이 땅 주변 상황을 본다고 그래도 환경 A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말씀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정말 환경이 A급입니다. 주변 유실수 나무 없다는 것, 또 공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풍경 또한 말할 수 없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도로사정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동네하고 거리도 아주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제가 모든 점에서 이 땅은 여러분들께 A급으로 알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땅을 계획하시고 땅을 사시고 남은 여생 아주 멋진 곳, 아주 아름다운 곳 생활하고 싶다고 하시면 바로 이 땅으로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좀 큰 땅이 필요 없다 하시면 땅 소유주분께 얘기해서 반절 뚝 잘라서 분할 매매도 가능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한 번 보시고 두 번 보시고 세 번 보시고 결정 내리시게 되면 저에게 연락주세요. 또 어려운 문제, 돈 문제 이런 분들도 해결해주고 그리고 또한 대출도 여러분들이 받고 싶다 하면 제가 대출까지 의뢰해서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대출까지 의뢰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오시게 되면 꼭 한번 이곳 와보세요. 제가 이곳에 영상을 좀 미뤄서 안 찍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빨리 좋은 매물 소개하고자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왜 안 찍으려고 했냐면 앞으로 15일 정도만 되면 모든 산 벚꽃들이 정말 예쁘게 피고 주변 벚꽃들이 피면 이 땅이 또 훨씬 보기가 정말 좋고 정말 아름다워서 그래서 영상을 미뤘다가 그냥 정말 마음이 급해서 아, 이 땅 너무 좋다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야산 꼭대기에 도로로 올라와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벚꽃나무들이 또 좌측으로 쭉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뒷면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또 숲속을 다닐 수 있는 야산이 잘 형성되어 있고 또 경관이 아주 뛰어난 곳, 모든 점들이 갖춰진 곳, 정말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전기 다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지하수 개발은 해야 됩니다. 또 들어오는 오솔길, 여러분 앞에 영상 보셨겠지만 정말 정말 아주 좋아서 제가 이렇게 이 땅을 진짜 추천드립니다. 오솔길도 숲이 우거져가지고 오시게 되면 이 땅의 위치까지 오는 동안 아주 즐겁습니다. 즐거움이 가득 찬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환경 모든 점에서 A를 주는 이 땅입니다. 여러분, 땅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방문해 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소상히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바로 또 두 단으로 만들었을 때 한 단 낮은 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반절을 뚝 자른다면 바로 이렇게 또 잘 가꿔진 곳입니다. 여러분, 한번 영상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방문할 땐 꼭 저에게 안내를 요청받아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은 농번기 시절입니다. 농번기 시절 낯선 외지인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 동네에서도 별로 탐탁치 않게 생각하오니 여러분들 그 점 이해해 주시고 또 번지 노출 못 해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절대 노출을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안내 받으시면 가격대 이 땅 위에 좋은 땅도 한두 개 더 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번지 노출은 하지 못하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벚꽃들이 송이송이 전부 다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상상 한번 해보세요. 뒤에는 조선 소나무가 꽉 배겨 있고 또 우측으로는 벚꽃나무가 줄을 탁 이어져 있어서 잘 갖춰져 있습니다. 특별히 조경할 부분들이 없습니다. 주변을 이 토지가 아름다운 별장, 주택을 지으려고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특별히 손볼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정말 제가 봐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니까 여러분들 꼭 방문해보세요. 땅을 구입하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 하신다면 바로 이 땅 한번 구매해 보시길 제가 적극, 적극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나날이 코로나 확산이 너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힘내세요. 관리 잘하시고 이제 조금 있으면 코로나도 다 없어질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가정에 언제나 복된 날 웃음이 가득한 시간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에 부분은 주변 사진이 있습니다. 사진 잘 살펴보시고 전국 최저가 여러분들께 농막 현장 제작도 지어드리니 꼭 한번 방문해보시고 상담해보세요. 감사합니다.